새해 첫날 생방송 투데이와 함께하고 있는 시각 여섯 시 오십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다음 순서는 삼십육 점 오 사랑나눔 릴레이입니다.
네, 김다니엘 리포터가 매번 봉사를 아주 열심히 하고 오시는데 이번에는 어디를 다녀오셨나요?
그렇죠.
제가 매주 몸과 마음이 아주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요, 요즘엔 배도 잘 안 고파요. 아주 든든한데요. 오늘은요, 따뜻한 사랑이 듬뿍 담긴 맛있는 봉사를 하고 왔습니다. 삼십육 점 오 사랑 나눔 릴레이 지금부터 출발! 이웃들의 따뜻한 사랑을 함께 나누는 삼십육 점 오 사랑 나눔 릴레이. 하, 어디서 자꾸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요. 네, 이번 네 번째 주인공은 맛있는 봉사를 하러 가신다고 해요. 여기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어, 냄새부터 맡으시네요. 네. <laughs>
갑오년 새해에도 계속 이어지는 삼십육 점 오 사랑 나눔 릴레이. 맛있는 봉사를 하러 가신다는 네 번째 주인공을 찾아 대전시 도마동에 도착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냄새를 찾아가셨는데 뭐 새해를 맞아 뭐 특별한 음식을 준비하시는 그런 분 아닌가요?
네, 아마 최승희 아나운서도 좋아할 거예요.
저 오늘 맛있는 봉사하러 간다고 해서 왔어요.
아, 네, 맞아요. 일단 들어오세요.
네. 아. 오늘 주인공은 단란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다문화 가정의 며느리인데요. 대전의 한 다문화 레스토랑에서 주방장으로 일하고 있는 반짠티 씨입니다. 얼마 전 한국 국적을 취득한 후에 최윤이라는 예쁜 한국 이름으로 개명하셨다고 하네요.
네, 아우, 가족들과 참 단란해 보이네요.
네.
아기 사진도 참 귀여워요.
아니, 오늘 맛있는 봉사를 한다고 들었어요. 어떤 봉사요? 근데 맛있는 봉사라고 이렇게 소문이 났을까요? <laughs>
네, 베트남 짜요라고 하고 베트남식 만두예요.
아, 만두를 누군가에게 전해주나요?
네, 할아버지, 할머니들?
아, 그럼 베트남에서 오셨나 봐요.
아니요, 전 캄보디아에서 왔어요.
어, 그냥 한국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육 년 넘었어요.
아, 육 년. 어머니, 육 년 되셨다고 하는데, 육 년 동안 어떤 며느리였어요?
일등 며느리.
일 등 며느리.
응, 응.
어우,
그러니까 엄마는 더 얘기할 거 없지. 착해. 열심히 이렇게 살아주고, 어려운 가정에 와서도 이렇게 열심히 또, 내색 안 내고, 알더라고.
일 등 며느리가 봉사활동도 열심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엄청 좋지요. 감사하고요. 그 어려운 어르신네들 가서 인사 한마디 하고, 조금이라도 음식 이렇게 해주는 거 보면은, 나이들은 나로서 부모로서 나한테 해주는 거보다 더 고맙지. 나도 참 그런 거 안 해봤거든. 나도 안 해보고 일만 댕겨봤는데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봉사활동한다는 거 보니까 얼마나
대견스럽죠.
어, 이 집은 고부갈등이 없을 것 같아요.
대견스러울 정도가 아니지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어머니, 오늘 저희가 이제 며느님 따라서 열심히 봉사하고 오겠습니다.
응.
베트남 만두인 짜유를 만들 장소는 바로 최윤희 씨의 직장, 대전시 중구에 자리한 한 다문화 레스토랑인데요. 이곳은 평소에 결혼 이조 여성들이 모이는 사랑방 같은 곳이라고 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거 짜요 맞죠?
네.
와, 저 만두 잘 빚는데.
해보세요.
아, 저 해볼까요? <laughs>
새해를 맞이해 어르신들에게 맛있는 베트남 명절 음식을 대접하기 위해 모인 결혼 이조 여성들. 한국으로 시집을 온 후 명절마다 함께 모여서 고향 음식을 같이 만들어 먹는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나누기로 했다고 합니다.
베트남 분이신가 봐요.
저요?
네.
몽골. 모르겠어요. <laughs> 몽골에서 태어났는데.
아, 진짜요? 근데 이렇게 이쁘단 말이에요?
네.
오, 이쁜 딸 낳으시겠다.
한국 가고 싶다.
저는 어떡하나요?
김다니엘 리포터는 모양 봐서 아들 낳아야겠네요, 꼭.
그냥 돌돌 말면 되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아니, 그 몽골에서는 새해에 어떤 음식 많이 먹어요?
만두도 많이 먹어요.
아, 만두.
네.
또 짜유랑은 또 다르죠?
아니, 짜요 말고 몽골 만두 이름이 있어요.
네. 뭐예요?
보츠라고 해요.
보츠?
네.
아, 보츠는 어, 어떤 걸 넣고 만든?
보츠.
고기 만두.
고기 만두.
밀가루로 고기랑.
이렇게 베트남 짜유를 한국에서 만들어서 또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함께 나눠 먹으면 좀 기분이 새로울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네, 만들어서 다른 사람한테 나눠 먹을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아요.
베트남 마, 만든 음식 여기 한국 사람 맛있게 먹으니까 기분 좋아요.
드디어 삼백 인분의 짜요 완성! 이제는 기름에 노릇노릇하게 튀겨내기만 하면 됩니다.
어, 이렇게 음식들이 풍성하게 차려진 거 보니까 뭔가 명절 느낌이 나네요.
어, 네.
새해 명절에 가족들이 모여 만두를 빚고 나눠 먹는 풍습은 베트남이나 몽골, 중국과 우리나라의 공통된 문화라고 합니다.
와, 다 했다.
네, 하나 드셔보세요.
아, 진짜요?
따끈따끈한 짜유를 먹어봤는데요. 어르신들 입맛에도 딱 맞을 것 같더라고요.
방금 튀겨서 너무 맛있어요. 바삭바삭하고. 음.
안 돼요. 더 드시면 안 돼요. 거기 가야 돼요.
하나만 드세요.
아, 진짜요?
그래요.
아, 물 빨리 가야겠다.
이름과 모양은 다르지만 함께 모여 빚고 만드는 풍습은 같은 새해 명절 음식 만두. 아시아 각국에서 모인 결혼 이주 여성들이 정성껏 준비한 짜유를 어르신들에게 대접하기 위해 서둘러 출발했습니다.
네, 아, 이제 무료급식 장소로 가는가 봐요.
네, 무료 급식 장소가 실내가 아니고 야외에 있다 보니 이곳에서 짜유를 미리 튀겨서 가기로 한 건데요. 오늘 무료 급식 장소는 바로 대전역 동광장입니다.
아, 저도 지나가면서 이렇게 자주 보는데 대전역 광장에서 무료급식하는 봉사자들이 참 많더라고요.
아,
그렇습니다. 추위를 피해서 따뜻한 음식을 대접하기 위해서 천막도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날은 춥지만 따뜻한 온기가 있는 곳이네요.
언니, 저희 만두 갖고
그렇죠.
예, 고맙습니다.
아, 아니, 아, 밖에서 이렇게 음식 만드신 거예요?
예.
음, 아니.
매주 토요일마다 이렇게 무료 급식하고 있어요.
아, 진짜. 오늘 메뉴 뭐예요, 그럼?
매생이 떡국이요.
와, 맛있겠다! 제가 얼른 도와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
<laughs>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이어지는 무료급식 봉사. 한 급식 봉사단에서 여러 곳에 후원을 받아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새해를 맞이해 떡국을 끓이고 있습니다.
어우, 솥이 굉장히 크네요. 보통 몇 인분이나 준비를 하세요?
보통 삼백 인분을 준비한다고 하는데요. 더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넉넉하게 마련한다고 합니다. 와, 아니, 큰 솥에 열심히 젓고 계세요. 아니, 힘들지 않으세요?
예. 아, 힘 하나도 안 들고 이 보람된 일을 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그냥 좋고 또 어려운 사람들 이렇게 한 끼 식사 대접한다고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주걱도 굉장히 크네요. 네.
보글보글 떡국이 맛있게 익어갑니다.
아, 정말 푸짐하고 맛있어 보이네요.
오, 그러니까요. 저렇게 김이 모락모락 나는 따끈한 떡국 드시고 어르신들이 추운 겨울 좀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원봉사자분들도 같은 마음으로 정성껏 준비를 하는데요. 마무리로 매생이가 들어간 떡국이 완성됐습니다.
아.
와, 엄청 맛있겠다. 아니, 떡국 좋아해요?
네, 떡국 좋아해요.
아, 진짜 끓일 줄도 알아요?
네, 한국 시집 와서 그래도 끓였어요.
아, 진짜요? 그러면 셰프니까 간을 좀 봐주세요.
넣으세요.
아, 맞아요. 최윤희 씨 직업이 주방장이셨죠. 간 확실히 보시겠네요.
아, 맛있어요. 이 맛이에요.
이 맛이에요? 그럼 저도 한번 볼게요.
네, 네.
전문가는 아니지만 저도 맛을 봤는데요.
음, 어때요?
맛있어요. 좋아하실 것 같아요. 빨리 해야겠어요.
다니엘 씨는 다 맛있다고 하네요. <laughs> 네.
아침 일찍부터 준비한 음식이 모두 완성되고 드디어 무료급식이 시작됐는데요. 벌써 천막안은 따뜻한 음식을 기다리는 많은 분들로 가득 찼습니다.
와, 끝이 안 보이네요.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매주 토요일마다 대전역 주변에서 거주하시는 어르신들을 비롯해 삼백 명 이상의 이웃들에게 음식을 무료로 대접하는 봉사자들. 오늘 음식에는 한 종교단체의 급식 봉사단과 시민봉사단, 결혼 이주 여성들의 정성이 함께 모였습니다.
아니, 추운데 봉사자분들 정말 고생을 많이 하세요. 아니, 언제부터 이곳에서 무료급식을 하게 되신 건가요?
팔 년 정도 됐는데요. 처음에는 힘이 굉장히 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좀 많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원봉사자들이 좀 많이 호응해 주시고 기업체에서도 또 후원을 해주시고 그냥 그냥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럼 비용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비용 한 번 할 때마다 한 팔십에서 백만 원 정도 듭니다. 십칠반 또 기업체에서도 후원도 조금 해주시고 또 우리 봉사자들이 십칠반 또 그 뭐라 그럴까요? 회비를 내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방학을 맞이한 학생들도 자원봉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베트남 명절인 음식인 짜요와 우리나라 명절 음식인 떡국을 부지런히 어르신들에게 대접해드리고 있었습니다.
워낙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서 자원봉사자들의 손길도 바빴는데요. 십 대 청소년부터 칠십 대 어르신들까지 다양한 봉사자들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음, 다니엘 씨도 참 열심히 나르셨네요.
그럼요. 어르신들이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니까 힘이 절로 나서 더 열심히 했습니다.
아유, 수고했습니다. 비록 한 끼 식사지만 사랑이 가득한 새해 선물이 됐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어머니 떡국 맛있게 드셨어요?
맛있게 먹었어요.
<laughs> 이렇게 봉, 봉사자분들이 추운데 어머니 만들어드리려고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어요.
추운데 수고했어요. 잘 먹었습니다.
예, 이게 떡국에 있는가 이렇게 봉사하시는 분들이 더 이제 노인네들 추우신 분들 이렇게 되니까 그 좋고.
음식 대접이 끝난 후에 설거지까지 꼼꼼하게 마무리하는 자원봉사자들. 추운 날씨에도 힘을 모아 다음 무료급식을 위해서 깨끗하게 설거지를 하는데요. 봉사한 시간이 오래된 만큼 능숙하게 그릇을 닦고 싹싹 쌓아 올립니다. 설거지팀인가 봐요. 설거지 전문하는 팀 맞아요? 네. <laughs> 아니, 아버님은 여기 봉사자 중에서 제일 최고령 같아요.
네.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버님?
칠십구 세.
오. 아니, 근데 이렇게 정정하세요? <laughs>
이렇게 봉사를 하는 게는가 아픈 데가 없어.
아, 그러세요?
네, 아픈 데가 없어.
마음이 즐거우시니까
행복해 하시는 막 모습 보면 막 저도 뿌듯하고 아, 좋고 막 또 오고 싶고 막 그래요. 할머니 생각도 좀 나고.
모든 세대가 함께하네요.
작은 사랑이 모여 풍성한 큰 사랑이 됐습니다. 삼십육 점 오 사랑 나눔 릴레이 다음 시간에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새해를 맞이해 사랑이 가득한 음식을 이웃과 함께 나눈 봉사자들 삼십육 점 오 사랑 나눔 릴레이 네 번째 주인공들이었습니다.